어.
알아.
후레쉬 안 될게, 후레쉬를. 오케이. 어차피 난, 나는 한 대 맞고, 아드가 있죠. 어, 아드가 있죠. 그 다음에 눈뽕대기 하면 되겠죠? 짜잔! 어, 오케이. 좋죠. 이렇게 하면 돼요. 이렇게 하면 돼요.
이게, 이게 꼴라보임.
어, 한 대 맞고 아드 터지고 눈뽕 때리고 그 스피드로. 그 스피드로 눈뽕 때려주면 돼요. 아주 좋죠? 음. 응용, 응, 응용도 할 수 있어요. 응용도. 어, 님이 너콜 있다고 했는데 또 거기서 치료하고 있죠? 어. 어, 너콜인데 치료하고 있죠? 어. 그럼 길, 길막 하면 되겠죠? 걸리겠죠? 걸리겠죠? 어이? 어, 오, 어? 오케이. 오케이.
쥐돌이.
님이 어디?
저 나가요.
네. 이렇게 구해줍니다. 음.
에이.
님 때문에 후레쉬를 뺄 수가 없어, 뺄 수가. 오, 블링크 잘 타네.
잘 타네. 이렇게 해줘야지 쟤도 좀 할맛나지.